자, 정사각형과 원이 있고요. 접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이 길이는 이제 사라고 되어 있고요. 지금 나와 있는 길이가 씨큐. 이 길이가 얼마다? 십사다라고 되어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정사각형하고 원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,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같다는 거 알 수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여기도 얼마다? 여기도 사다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자, 그럼 우리가 반지름 R이니까 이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십팔 마이너스 R이 된다. 그 다음에 연결해 주고요. 여기 얼마가 된다? 여기가 반지름 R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하시면 여기는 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러한 사-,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하면 될 것 같고요. R제곱은 알 마이너스 사의 제곱 더하기 십팔 마이너스 R의 제곱입니다. 자, 여기 넘길게요. 넘겨서 자, 합차 공식 하시면 빼면은 사, 더하면 이 알 마이너스 사가 어, 십팔 마이너스 R의 제곱이고요. 팔 알 마이너스 십육이 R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알, 십팔의 제곱은 삼백이십사, 팔, 팔, 육십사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영은 R제곱에 마이너스 사십사 알 플러스 삼백 얼마가 되는 거죠? 사십이 될 거고요. 삼십사에다가 십 하시면 되고 마이너스 하니까 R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십 도는 삼십사가 되겠죠. 근데 이제 이 사각형보다는 클 수 없어요. R이 십인 게 맞겠고요. 삼 번 되겠죠.